밑으로 가네? 여기 이 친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어디 갔어? 자, 이 판 룬버그 때문에 감전이 들어졌는데 원래라면 기발 들으셔야 됩니다. 니코 상대로. 와, 뭔 피해 맛이야. 이거 뭐야, 피해 맛. 피해 맛에다가 뭔 굶주린 사냥꾼이야. 아니, 맘대로 들어버리네 그냥.
소환사
오케이, 이게씨 편안하게 해줄고. 이거 니코 1레벨 2 찍어가지고 들어가기는 조금 애매할 거예요. 이거 한 3레벨 되면 킬각 잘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니언 다 먹었다. 나이스. 이렇게 조금씩 맞으셔도 상관없긴 합니다. 평 Q, 평타. 감전 터트려주고 빠지는데 이걸 묶는다라. 잘하는 친구네. 잘 살린다. 절대 안 죽겠다는 마인드. 되게 멋있네. 피해주고 빙결 때문에 느려져서 점프가 안 되네요. <laughs> 진짜 잘 살린다. 딜교를 안 해주는데? 아니,
퍼스트 블러드.
대박이네. 딜교 좀 해줘. 천천히 이럴 때. 미니언 먹을게요. 이거 딜교 안 하고. <laughs> 라인이 너무 애매하다. 누가 왔다는데? 아, 라인 이런데 뭐 어떻게 해줄까 지금. 살이긴 할게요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하자. 집간척 집간척. 이거 아마도 아무무가 top에 있을 확률이 70%. 먹으러 나오겠죠? 안 먹어? <laughs> 아니, 이걸 안 먹는다고? 먹으러 가야지, 그치? 말 잘 듣는다. 어? 잡았다. 얘가 진짜죠?
적을
이렇게 잡고 승전보로 살았다. 그치? 예, 집 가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탑 터졌죠. 이제 무조건 무한솔킬입니다. 무한솔킬 진짜. 말 그대로 터졌습니다 진짜. 오케이, 조심해야지, 그치? 나이스. 피했죠. 마음속으로는 피했어요 분명.
적 triple kill nice. Quadra까지 주지 그러냐 그냥. 진짜 주네. Nice. 어? 오케이, 이게 맞네. Nice. 달달하죠. 아무 mid니까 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렉사이 웬일이야. 뭐해. 이걸 렉사이가 보여주나? 저걸 못한다. 그러게요. Bottom quadra kill 했는데 잘해주고 있네.
학살 중.
야, 렉사이 웬일이야. 잘했다. 잡고 이거 skill cool 돌면 들어가야겠는데? Nice. 달죠. 2초, 1초 떠가지고 잡은 듯? Heal이랑 점멸 뺐으면 뭐 만족. 나는 점멸 한 개 빠졌고 좋습니다. 다 빠졌으니까 다음번에 확실하게 잡을 수 있죠. 아니 깜짝이야. 뭐야? 뭐 하는데? 아니 이걸 날라온다고? <laughs> 내 알 너무 얕은 거 아니야? 아니 이걸 왜 날라? 이렇게 극딜렝가가 이렇게 좋습니다. 한 번에 녹이죠. 깜짝 놀랐네. 와, nice mid. 이런 bottom까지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Bottom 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가자. 가서 템 잘 나오죠 이러면. 달달하게 나오죠. 되면 안 될 것 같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Nice. <laughs> 아, 뭐야. 됐습니다. 뭐야. <laughs> 아니, 아! 죽었다 이거. 아니 뭐야. 근데 방금 이 친구 또 선 넘네.
와, 이게 탈리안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세요, 뒤에. <laughs> 아니, 딜 봐. 이런거 이 플래시로 맞춰주고 형 Q 빠져줍니다. 팀원들이 많은데. 바로 가자. 뭐야. 와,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 이거 이러면 바론 좀 더 안전하게 먹을 수 있죠. 마무리라. 이거 나 죽은 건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이제 봤습니다. 이거 크게 돌아가지고 밑으로 가는? 밑으로 가는? 여기 이 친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어디 갔어? 데미지 진짜 세죠? 진짜 셉니다. 아트록스 아니면 진짜 다 녹일 것 같은데 누가 오든. 뭐해? 아무무? 아무무? <laughs> 데미지 진짜 세죠? 내가 몸 맞아줄게. 그치, 잘한다. 켜가지고 어딜 가 이거. 이거 바론 그냥 먹고 끝내죠. 그냥 바로 바론으로 끝내도 될 듯? 뭐가 있는데? 뭐하냐? 카이사는 또 뭐해? 아니 어디 갔어? 그냥 없어지죠? 피해주고 빠지고. 이 친구 스킬 다 빠졌는데? 내가 살려줄게. 아니야, 죽었어.
제압되었습니다.
나 빼자. 잘했다. 나이스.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구원을 여기다 까는데 Q를 <laughs> 들어가 버리네. 그것도 막 하시면 안 돼. 켜가지고 밤끝 킨 다음에 묶어줄게요. 빠지고. 오케이. 좋아 좋아. 잘한다. 여기까지 잡는다면? 와, 아무 센스 봐. 이게 92만 점의 아무인가? 그래 죽었죠. <laughs> 아무 92만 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우, 아주 좋아요. 궁으로 한 명 1kill 할 수 있긴 한데 같이 들어가자. 까비. 난리 났다 이거 진짜. 와, 이게 아트록스인가? <laughs> 몇 번을 죽는 거야 진짜. 어쨌든 게임이 마무리 된 것 같죠. 전멸만 없었어도 뭐 아쉽긴 한데 이 정도도 나쁘진 않다. 솔직히 할 거 다 해줬다 이번 판. 4시간. 일단 딜량 300 차이로 2등 했네요. 300 차이로 2등에다가 받은 피해량 2등이면 뭐 할 거 다 해줬다 이번 판. 오케이, 만족.